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좀 뭐 저희 선수들 또 뭐 상대팀도 열심히 좀 해줬고 저희 선수들이 좀 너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, 요즘 경기력은 좋은데 슈팅이 없다 보니까 또 몸도 무거워 보이고, 그러다 막판에 또 이제 좋은 찬스도 있었고 또 따라가는 어떤 분위기 있었는데 막판에 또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막판에 또 실점해가지고 집중력에서 좀 패인의 어떤 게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저희 주축 선수들이 조금 더 컨트롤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안에서 그런 거를 조금 선수들 간의 어떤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좀 안 맞다 보니까 좀 흩어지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연습 상황에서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포백 전반전에 저희가 3백 보다가 이제 후반전에 어떤 그런 득점 어떤 그런 쫓아갈 때 포백으로 바꿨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득점한 후에도 저희 양 윙백들 어떤 그런 어떤 위치적으로 조금 오버랩 좀 자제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중앙 수비들 간의 어떤 그런 한 명이 좀 더 그런 부분에서 수비 가담을 좀 더 적극적으로 했는데 아마 그런 부분이 어떤 말씀드린 선수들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맞다 보니까 그게 조금 더 흐트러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실점은 좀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포백하고 뭐 쓰리백 겸해서 하는데 어쨌든 이제 실점을 안 해야 되겠다. 저희가 요즘 몇 경기 때 실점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선수부 후역습식으로 해서 좀 했는데 오늘도 어떻게 보면 뜻하지 않게 초반에 실점을 하는 바람에 후반에 이제 포백으로 전환했습니다.